은혜의 말씀, 은혜의 말씀. 오늘 이 시간에는 진주시 신안동에 위치한 진주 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십육 절에서 세상 지혜, 곧 마귀로부터 오는 지혜의 특징을 말한 다음 이제 십칠 절 이하에서는 하늘로부터 오는 선한 지혜의 특성 여덟 가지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바로 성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한 지혜는 더럽고 추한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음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에 속한 지혜와 세상 지혜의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지혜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간시키는 일 같은 것은 예사로 합니다. 그 대표적인 신뢰를 하와를 유혹했던 뱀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뱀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들짐승 가운데 가장 지혜로웠다고 말합니다. 그가 그러한 지혜를 선한 일에 썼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지혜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간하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통해 거짓말을 하는 추악한 방법도 서슴없이 사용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먹어도 죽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뿐입니까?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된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대조적으로 우리 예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죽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철모르는 제자들은 로마 군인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왕권을 회복할 것으로 알았지만 사실 예수님이 가야 할 길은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그 길을 피해 가셨습니까? 아닙니다. 순진하다 싶을 정도로 정도로만 걸어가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자기를 숨기실 수도 있었고 재빨리 달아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다른 제자들이 체포당해 고난당한 것을 염려하셔서 자기를 스스로 드러내셨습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입니까? 세상에 이처럼 어리석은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결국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을 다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얕은 꾀로서 십자가를 모면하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정면으로 받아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최종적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직스러울 정도의 그 순수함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증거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처럼 약삭빠르게 처신하고 손해를 보지 않는 것이 이 세상의 지혜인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이것을 몰라서 하나님의 복을 놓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그는 애굽의 시위장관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은밀한 성적인 유혹을 받았습니다. 이 유혹은 참으로 달콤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쾌락만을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정총무의 자리를 확고히 다지는 방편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이것을 거절했다가는 자존심이 상한 여주인으로부터 어떤 보복을 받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적당히 타협하기 좋은 여러 여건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두 눈 딱 감고 죄를 한번 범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하지만 그가 여주인에게 보인 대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라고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 세상의 사악한 지혜보다는 비록 죽음과 같은 고난이 예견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결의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물론 처음에는 그것이 그에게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데는 이것이 인연이 되었습니다. 즉 그는 이 고난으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당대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성결을 굳게 지키고자 하면 죽음과 같은 고난이 예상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솔로몬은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깨끗한 자가 길을 곧게 걸어간다는 말도 되지만 깨끗한 자의 길은 성공의 길, 즉 시온의 대로와 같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를 사모하되 하나님의 성결한 지혜를 사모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은혜의 말씀, 지금까지 진주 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 보내드렸습니다.